케이씨엔티비 월드기독교 방송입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소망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김창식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열왕기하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의 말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의 생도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한 곳이 우리에게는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취하여 그곳에 우리의 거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엘리사가 가로되, 그렇다면 가거라. 그 하나가 가로되, 청컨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엘리사가 가로되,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드디어 저희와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가로되, 아, 내 주여, 이는 비로 온 것이니이다. 하나님의 사람이 가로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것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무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서 도끼로 떠오르게 하고 가로되, 너는 취하라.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취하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읽고 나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의 공통점으로 생각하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이 말씀에 잃어버린 도끼를 찾는 그 얘기가 나오는데, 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 어렸을 때의 한 동화가 기억나지 않습니까? 옛날 옛날 그 한 산골짜기에 참으로 착한 나무꾼 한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홀로 사는 어머니를 모시고 하루는 그 어머니가 추위에 참으로 고생하시는 걸 보고는 방을 따뜻하게 데펴주기 위해서 그 산에 올라가서, 깊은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패기 시작합니다. 이 착한 아들은 그 나무를 패서 그 나무를 시장에 내다가 팔아서 쌀과 바꿔서 양식으로 또 부모에게 효도도 하고 묵고 살기도 하죠. 근데 그날따라 이 나무를 패던 이 총각의 손에서 그나마 그 도끼자루가 힘없이 빠져서 그 앞에 있는 웅덩이에 붕덩하고 빠지고 맙니다.
적어도 이 나무꾼의 집에서 이 도끼는 그 가정을 정말로 화목하게 하고 어, 생사를 좌우하는 그러한 먹고 사는 데 있어서 가장 귀한 도구로 쓰이진 바가 있는 그런 도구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도끼로 인해서 산에서 나무를 잘라서 시장에 내팔고, 그로 인해서 참으로 홀로 계신 어머니를 봉양하고 또 효도를 하는 그러한 이 착한 나무꾼은 도끼를 잃어버리고 나서는 그만 땅바닥에 주저앉아서 엉엉 울고 말죠. 한참 울고 있을 때에 어떻습니까? 그 산신령이 물에서 나와가지고 그 금도끼를 보여주면서 그 착한 나무꾼에게 묻습니다. 이 금도끼가 네가 잃어버린 도끼더냐? 이렇게 물었을 때에 그 총각은 고개를 좌로 흔들면서 전혀 그 도끼는 제 것이 아닙니다 라고 말합니다. 다시 물속에 들어가서 가지고 나온 그 산신령의 손에는 번쩍번쩍한 눈부시도록 빛나는 은도끼가 또 손에 쥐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은도끼가 네가 조금 전에 잃어버린 도끼더냐 하고 물었을 때에 역시 이 총각은 그 은도끼도 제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고 맙니다. 제가 잃어버린 것은 금도끼도 아니고 은도끼도 아니고 단순히 쇠로 만든 그러한 도끼라고 그런 정직하게 말을 하죠. 그렇게 욕심 없고 정직하게 말한 이 총각에게 그 산신령은 금도끼와 은도끼 그리고 그 총각이 잃어버렸던 단순히 쇠로 만든 그 도끼까지 모두 주고 사라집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잃어버린 생도가 어, 잃어버렸던 이 도끼, 성경 육십육 권 중에 잃어버린 도끼를 찾는 이 얘기는 바로 여기 한 대목밖에 나오지 않는데, 이 얘기가 왜 여기에 삽입되어 있는지 여러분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엘리사는 그의 스승 엘리야의 참으로 수제자인 것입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이 땅을 떠나기 전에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간곡히 간곡히 스승님의 그 은사와 능력을 그대로 전수하고자 엘리야의 그 능력을 그대로 어, 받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엘리야가 동으로 가면 엘리사도 동으로 가고, 엘리야가 북쪽으로 가면 엘리사도 북쪽으로 따라가고, 어딘지 따라가서 그 스승 엘리야의 그 갑절되는 능력을 전수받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사명감에 불탄 그러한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지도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생도가 엘리사에게 말을 건네죠. 지금도 신학교가 있고 그 신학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주의 종으로 양육되어지는 그러한 신학생들이 전국적으로 많이 있지만은 이 시대에도 이 말씀이 이루어지기 전에 벌써 주님 오시기 전에 얘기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삼천 년 전 얘기지만 이 삼천 년 전에 이 얘기에 도끼라는 것은 참으로 가장 값진 그러한 어, 가장 귀중한 물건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아마 가장 값진 외제 승용차를 가지고 있는 그런 참으로 여유가 있고 넉넉한 집안에 아니면은 이런 물건을 가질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도 불구하고 이 엘리사의 생도가 엘리사에게 제안을 합니다. 오늘 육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한 곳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좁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혼자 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가 커지면은 담임 목사가 있고 부목사님이 있고 전도사님들이 있고 구역장이 있고 장로가 있고 집사님이 있듯이 하나님의 일을 참으로 많이 할 때에 그만큼 또 각자 맡은 그 일을 하는 일꾼들이 많이 있게 마련인 것이죠. 엘리야가 승천한 이후에 그의 모든 수제자격인 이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엘리야에게 갑질로 받은 그 엘리사에게 생도가 많이 생겼습니다. 지금처럼 집이 많고 지금처럼 어? 공간이 크면은 모를까, 당시에는 참으로 열악한 환경 가운데 이 엘리사에게 생도가 많아서 작은 집에서 함께 머물 수 없는 이런 상황에서 엘리사에게 생도가 건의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선생님과 함께 있는 이곳이 너무나 좁으니까 요단으로 건너가 가지고 그 주변에서 좋은 나무를 취해서 그곳에 선생님과 우리가 모두가 함께 그 할 수 있는 그런 생도 사관 학교 이런 것을 함께 짓고 싶습니다. 이렇게 건의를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엘리사는 그것이 좋겠다라고 허락을 하죠. 그러나 이 엘리사의 생도들은 엘리사의 성도들끼리, 생도들끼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담임 선생님이라고 할 수 있는 참으로 엘리사에게도 함께 갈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누군가가 늘 동행한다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우리 모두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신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가 날마다 어두운 곳을 가든지 참으로 비탈 곳을 가든지 사막을 가든지 협곡을 가든지 어떠한 곳을 간다 할지라도 그 늘 동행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참으로 그 든든함, 그 평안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생도들은 자기 스승 엘리사가 함께 감으로 인해서 너무나 기뻤던 것이죠. 아마 엘리사도 아마 기뻤을 것입니다. 좁은 공간에 많은 제자들과 함께 있는 것보다도 좀 더 넓은 곳을 만들어서 함께 있음으로 함께 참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는 것에 아마 기뻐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생도 하나가 바로 이 요단강 주변에 가서 나무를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옛날 옛날의 그 동화 나무꾼과 그 금도끼 은도끼의 얘기 나오는 그 나무꾼처럼 이 생도는 열심히 나무를 베기 시작했습니다. 빌려온 도끼를 가지고 그 좋은 나무들을 자르기 시작했을 때에 그만 그 손에서 그 자루가 쑥 빠져버려서 물에 떨어지고 맙니다. 마치 옛날 동화 한 편 같지 않습니까? 육 장 오 절 보십시오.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가로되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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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를 어찌하노 이를 어찌하노. 그러면서 자기 스승 엘리사를 간절하게 부릅니다. 내 주여, 이 도끼는 제가 올 때 빌려온 것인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옛날 그 동화의 착한 나무꾼처럼 땅바닥에 앉아서 엉엉 울고 있고 이 안타까움을 이루 말할 수 없는 이 엘리사의 생도의 그 모습에 이 엘리사는 묻습니다. 어느 곳에 빠졌는지 묻고 그곳에 빠진 곳을 가리키면서 이 엘리사는 엉엉 울고 있는 그 제자 생도에게 묻습니다. 어디 빠졌느냐? 육 장 육 절에 하나님의 사람이 가로되 어디 빠졌느냐 하고 묻되 그 묻는 곳을 이 생도를 가리켰죠. 그 빠진 깊은 물에 엘리사가 할 수 있는 것은 나무가지를 베어서 물에 던져서 도끼를 떠오르게 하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이 열왕기하 육 장에 특별히 잃어버린 도끼를 찾는 이 대목에 왜 이 성경 육십육 권 중에 꼭 옛날 동화 같은 이런 대목이 여기에 삽입이 되어 있을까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갖가지 일이 우리에게 참으로 많이 생깁니다. 생각하지도 않았던 것, 전혀 예상도 않았던 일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일어나죠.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이고 모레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주의 종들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 이 생도처럼 열심히 주의 일을 하고자 했을 때에 그만 이 도끼가 손에서 빠져서 물속에 빠지는 일처럼 우리가 열심히 주의 일을 한다고 할 때에 때로는 나도 모르게 슬며시 내가 실수할 때가 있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엘리사는 생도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어디 빠졌느냐? 어디 빠졌느냐? 깊은 물 중에도 어느 쪽을 가리키면서 어느 쪽에 빠졌느냐고 묻는 이 대목에서 주의 일을 하면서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은 결국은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가끔 보고 계실 때가 있습니다. 너는 왜 그곳에 빠져 있느냐? 너는 왜 그곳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느냐? 왜 너는 그곳에서 안주하고 있느냐? 왜 너는 그곳에서 낙담하고 있느냐? 너는 왜 그곳에서 한숨만 쉬고 있느냐? 너는 왜 그곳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낙담을 하고 곤고한 모습으로 있느냐? 우리에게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힘들어하고 연약하고 넘어지고 쓰러질 때에 너희는 왜 그곳에 주저앉느냐고 물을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이 엘리야가 생도에게 묻습니다. 어느 쪽에 빠졌느냐? 이 말을 들은 생도는 그 빠진 곳을 가리켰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열왕기하 육 장 이 잃어버린 도끼를 찾는 이 대목에서 우리는 참으로 귀중한 것을 또 깨달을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요, 우리는 정말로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 때에 그것을 합니다. 그러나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모든 자만감에 때로는 이 생도가 도끼자루를 손에서 빼진 것처럼, 손에서 빠져서 물속에 떨어진 것처럼 우리가 하고자 하는 그 모든 사역에 실수가 생기고 오류가 생기고 잡음이 생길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분명히 왜 빠졌는지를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생도가, 도끼자루가 왜 손에서 빠졌겠습니까? 방심했겠죠. 꽉 잡지 않았겠죠. 주의를 하지 않았겠죠. 여러분, 톱질을 한다든지 도끼를 가지고 나무를 팰 때 우리가 늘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손에 침을 뱉고 양손을 툭툭 침을 묻혀서 그 도끼자루를 꽉 잡습니다. 그 도끼자루를 그냥 잡는 거하고 침을 손에 뱉어서 그 축축한 모습으로 그 축축한 그 현실을 가지고 도끼자루를 잡고 나무를 팰 때에 도끼자루가 손에서 꽉 붙어서 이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무를 뺄 때에 톱질을 할 때에 굉장히 어, 효과가 있고 힘이 많이 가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계속하다 보면 바로 또 나무와 내 손바닥에 마칠이 예, 말라져서 또 미끄러워져서 빠지려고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또다시 침을 뱉어서 그 나무, 나무자루, 도끼자루를 다시 잡고 어, 나무를 패고 톱질을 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생도는 집을 짓겠다고 하는 그런 열정과 그런 기쁨에 방심했던 것이죠. 좁은 생도들이 살아가야 되고 작은 예배당을 좀 더 크게 키워야 되고 작은 모임이 점점 큰 모임이 되기 때문에 작은 성전을 큰 성전으로 지어야 되기 때에 그 지어야 되겠다고 하는 그 욕심에 때로는 방심하여서 이런 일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주의 일을 한다고 하지만은 때로는 기도하지 못하고 신중하지 못하고 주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내 의대로 뭐든지 하다가 이렇게 도끼자루가 이 생도의 손에서 빠져서 물속에 빠진 것 같이 우리가 하는 모든 사역에 때로는 이렇게 허망할 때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는 반드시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것이 손에서 빠졌느냐? 왜 내가 하던 일에 있어서 이런 실수가 있었을까? 주의를 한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잡음이 있었을까? 하나님의 일을 맡아서 주관한다고 하면서 왜 여러 사람으로 말미암아 시끄러움이 있었을까? 여러 가지 우리의 넘어진 모습을 바라보는 그런 자세가 있어야 됩니다.
이 엘리사는요, 이 생도에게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렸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런 생도에게서 있어서 엘리사는 바로 우리에게 있어서 그리스도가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처럼 그런 관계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넘어지고 우리가 실수하고 때로는 실패하고 때로는 사단 마귀에 유혹돼서 넘어지고 또 죄를 지었을 때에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묻습니다. 네가 왜 넘어졌느냐? 네가 왜 그 사막에서, 네가 왜 그 마귀의 손아귀에서 놀고 있느냐? 네가 왜 그 마귀의 유혹에 넘어졌느냐? 우리에게 이렇게 묻는 것을 우리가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되고 마음을 열어서 주님의 마음을 볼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잃어버린 도끼가 물속에 빠졌다는 그곳에 엘리사 성도는 엘리사, 엘리사 선지자는 그 생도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무를 많이 베어서 물속에 던져라. 여러분, 물속에 빠져있던 그 쇠자루가, 도끼자루가 나무를 베서 물속에 던진다고 그게 도끼가 떠오르겠습니까? 이 말씀을 문맥상으로 그대로 받아들이면은 참으로 우스운 얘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나무가지를 물에 던져서 도끼자루를 떠오르게 했다는 이 표현에 있어서 이 엘리사가 자른 나무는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 지셨던 그 십자가의 그 능력이며 그 십자가 보혈의 피로 많은 사람들이 허우적거리고 있는 이 세상 물결에서 정말로 도끼처럼 건져야 되겠다고 하는, 정말로 꼭 필요했던 그 도끼, 빌려왔던 도끼, 그것이 없으면 집을 못 짓는 그 도끼, 그것을 끄집어 올리는 것처럼 생명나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땅에 보혈의 피를 십자가에 흘림으로 인해서 이 세상 더러운 물결, 이 악한 죄악의 물결에서 우리를 건져내는 이런 은혜가 이 말씀 가운데 함께 내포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오늘 마지막으로 열왕기하 육 장 칠 절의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될 부분인 것입니다. 이 엘리사 선지자는 나무가지를 베어서 물속에 던지라고 했었을 때에 그 나무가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나무, 나무를 물에 던졌을 때에 그 도끼가 떠오를 때에 생도들에게 이 엘리사가 한 말이 있습니다. 육 장 칠 절입니다. 가로되 너는 취하라. 너는 취하라. 이 말을 듣고 나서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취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죄악 가운데 살던 저와 여러분을 정말로 십자가의 보혈의 피값으로 우리를 살리려고 하는 그 노력과 그 희생과 그 생명 던짐, 이것으로 인해서 반드시 우리가 물속에서 도끼가 떠오르듯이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의 이 영적인 이 모든 면, 이 모든 생명, 우리의 영혼을 이 죄악 속에서 떠오르게 할 때에 떠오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내 스스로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고자 손을 내밀었을 때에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제스처가 있다면 그것은 오늘 이 생도들처럼 물 위에서 떠오르는 그 도끼를 보고 그 도끼자를 얼른 손을 내밀어서 잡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생도가 물에서 떠오르는 이 도끼를 보면서 그 손을 내밀어서 취하지 않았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의 모든 죄악들을 용서하시고 회개의 기회를 주신 가장 큰 복된 사건을 그가 십자가에서 보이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세상에 추악한 이 흐르는 죄악된 물결 속에서 보혈의 피값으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손을 내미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 스스로 잡지 아니하면 우리는 허우적거리는 세상 물결에 그만 휩싸여서 지옥에까지 떠내려가고 만다는 그런 영적 원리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손을 내밀어서 취하여야 됩니다. 세상 물결에 지금 허우적거리면서 떠내려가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손 내미는 그 손을 여러분이 손을 내밀어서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손을 잡아야 되는 그 일들은 내 자신을 위하여, 내 영혼 구원함을 위하여 스스로 우리가 손 내밀어서 주님을 붙잡지 않으면 다 허사가 되는 것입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나무를 베어서 물속에 던져서 도끼자루가 보이기 시작했을 때에 생도에게 말합니다. 너는 그것을 취하라. 그 도끼자루를 잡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 물결 속에서 잡아야 될 것은 예수님의 손인 것입니다. 이 세상 물결 속에 위에서 이 도끼자루 좀 떠오르는 그 십자가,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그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그에게 내민 손을 우리가 잡지 않으면 우리는 물속에 그대로 가라앉아 버리는 그러한 도끼와 아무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이 방송을 청취하는 월드기독교 방송 가족 여러분, 잃어버린 도끼를 찾는 이 기가 막힌 사건 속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내미는 그 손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손을 내밀 때에 여러분이 손 내밀어서 그 손을 취할 때에 여러분은 천국의 키를 가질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는 것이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 특별한 선물 받은 자가, 구원받은 자가 될 수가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잃어버린 도끼를 찾는 이 생도의 얘기에 잃어버렸던 저와 여러분을 찾는 예수님의 그 몸부림에 손 내미는 그 구원의 손길에 여러분 이제 손을 내밀어 주님의 손을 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물결에 계속해서 떠내려가지 말고 주님이 손 내밀을 때에 여러분 손 내밀어서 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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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취하라. 이런 엘리사의 그 부르짖음에 생도가 도끼자루를 잡아서 다시 그 도끼를, 잃어버린 도끼를 찾은 것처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귀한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